손톱이 말해주는 당신의 건강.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손톱이 어떻게 당신의 노화 속도를 알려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믿기 힘들겠지만 손톱 성장 속도는 생물학적 나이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랍니다.
손톱과 노화의 관계.
하버드 의대의 데이빗 싱클레어 박사에 따르면 손톱 자라는 속도가 얼마나 늙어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지표라고 해요. 연구에 따르면 삼십 세부터 손톱 성장 속도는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느려진다고 해요. 이 말은 손톱이 빨리 자란다면 상대적으로 늙는 속도가 느리다는 것일 수 있죠. 그렇다면 손톱이 느리게 자라면 어떤 의미일까요? 혈액순환과 영양 공급이 줄어드는 것이 원인일 수 있어요.
손톱 건강과 중요성.
손톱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손톱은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반영해요. 흑색종 같은 암의 초기 징후는 손톱 아래 검은 반점으로 나타날 수 있고 흰 반점은 영양 결핍의 신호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손톱을 잘 살펴보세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톱 건강을 위한 팁.
손톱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균형 잡힌 식단. 아연, 칼슘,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해요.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노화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 정기적인 손톱 관리. 손톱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죠. 여러분, 손톱은 단순한 외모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손톱을 통해 건강과 노화를 체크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앞으로 손톱에 더욱 신경 써야겠죠. 오늘 배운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